아니요.
아,
늑대예요, 닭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오케이, 미안해요. 자, 어제랑 똑같으면은 저희가 플리가 아니죠. 오늘 노라인이 한 번 더 디벨롭을 해왔습니다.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뭔가요?
네?
어떤 걸 준비했어요?
어떤 거요? 자, 특별히 오늘은 보컬 챌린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와. 챌린지죠.
네. 자,
오.
마크툽 선배님의 시작의 아이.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시작의 아이. 시작 좋아요.
자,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는
네.
형과 시작을 함께 했기
아, 그런 깊은 의미가 있었군요.
저는 형에게 시작의 아이가 되고 싶어요.
오.
아이고, 아이고. 사랑해요.
하지만 제 MBTI는 E이기 때문에 시작의 I가 아니라 시작의 E.
네. 시작의 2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은호는 시작의 E, 저는 시작의 I로 <laughs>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아, 잠시만요. 그 전에 우리 플리들이랑 또 축하할 게 있어요.
뭐죠?
며칠 전에 노아 형이 1000만 베테를 달성했지 않습니까?
야,
개인적으로 이야, 이거는 같이 우리 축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축하합니다.
이야. 그러면은 기념으로 한번 좀 짧게.
네, 여기서요?
가야죠, 가야죠.
플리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기념으로 짧게요.
네.
갑자기?
짧게 한번.
짧게 짧게.
1000만 뷰의 주인공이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야, 노아
1000만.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볼게요.
형이 하는 거 그대로 하고 있어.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준비된 게 없어서 <clears throat> 무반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게. <clears throat>
발사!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거 키가 잠깐만, 키가
네, 제가 할까요?
僕ら見つけやって
자, 키 체크 좀 할게요.
なじ空輝
자, 키 체크 좀 할게요.
네.
잠시만요.
여기서 키 체크를 하자고요? 또 그러시네.
아, 형.
내가 컨설팅 잘해줬잖아.
보여요?
여기서
왜요?
지금 또 광고주님께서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아니 그 이후로 더 열심히 해요.
이거 바뀌었네. 이버스 라이브 진짜 굉장히
아, 더 열심히 해요.
너무 열심히 해.
열심해요. 굉장히 열심해요.
노아 형이 솔직히 더 했죠.
이렇게까지 안 했어. 원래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
뭐요? 뭐가?
아, 이게 진짜 이게 디벨롭 된 거예요.
그러니까 no develop, no 노아.
조금 더 열심히 하시네요.
해주세요.
네. 원래 이거 안 하셨는데 하신 거.
네네. 네.
지금 주님께서 또 보고 계세요.
아, 주님 또 보고 계셔.
이게 왜냐하면은 거리가 요 정도까지였는데 여기까지 됐어.
Shout out 주님께서.
네.
네, 좀 더 오버를.
좋아요.
늘었습니다.
자, 키 체크했습니다.
오케이.
쿠쿠라미 오나 오케이 갈게요. 자, 둘, 셋.
僕ら見つやって手繰り合って同じ空輝くのだって二人だって約束した遥か遠く終わらないベテルギウス誰かにつなぐ魔法祈りが。
야.